오늘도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의 삶 속에 충만히 이룩되기를 바랍니다. 찬송가 구십일 장을 부르시겠습니다. 찬송가 구십일 장입니다. <clears throat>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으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나간 후에 보좌 앞에 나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서 사십팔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서 사십팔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모압으로 취하게 할지어다. 이는 그가 여호와에 대하여 교만함이라. 그가 그 토한 곳에서 뒹굴므로 조롱거리가 되리로다. 내가 이스라엘을 조롱하지 아니하였느냐? 그가 도둑 가운데 발견되었느냐? 내가 그를 말할 때마다 내 머리를 흔드는도다. 모압 주민들아, 너희는 성읍을 떠나 바위 사이에 살지어다. 깊은 골짜기 어귀에 깃들이는 비둘기같이 할지어다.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들었나니 심한 교만 곧 그의 자고와 오만과 자랑과 그 마음의 거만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의 노여함의 허탄함을 아노니 그가 자랑하여도 아무것도 성취하지 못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모압을 위하여 울며 온 모압을 위하여 부르짖으리니 무리가 길헤레스 사람을 위하여 신음하리로다. 십마의 포도나무여, 너의 가지가 바다를 넘어 야셀 바다까지 뻗었더니 너의 여름 과일과 포도 수확을 탈취하는 자가 나타났으니 내가 너를 위하여 울기를 야셀이 우는 것보다 더하리로다. 기쁨과 환희가 옥토와 모압 땅에 빼앗겼도다. 내가 포도주 틀에 포도주가 끊어지게 하리니 외치며 밟는 자가 없을 것이라. 그 외침은 즐거운 외침이 되지 못하리로다. 헤스본에서 엘르알레를 지나 야스에까지와 소알에서 호로나임을 지나 에글랏 셀리시아에 이르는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소리내어 부르짖음은 니므림의 물도 황폐하였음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라. 모압 산당에서 제사하며 그 신들에게 분향하는 자를 내가 끊어버리리라. 아멘. 오늘은 뼈아픈 사랑의 징계, 슬픔으로 보시는 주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계속해서 모압에 관한 말씀을, 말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모압으로 취하게 할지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취한 자의 특징은 교만합니다. 자기가 뭐 대단한 것이 된 것처럼 합니다만, 그러나 그들은 자기가 토한데 뒹구는 아주 그런 아, 참 웃지도 못할 그런 행동들을 하는 사람들이 취한 자의 모습입니다. 바로 모압 사람들이 그랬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을 조롱합니다. 이스라엘이 그들에게 잘못한 것도 없는데 그들은 이스라엘에서 말할 때마다 머리를 흔들면서 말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무엇이 닥치겠습니까? 그, 그들은 그들이 살던 좋은 땅, 풍성한 땅, 더 이상 그런 곳에 살지 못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위 사이 깊은 산골짜기에서 사는 비둘기 같은 신세가 될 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아무리 노력하고 애써도 얻을 것이 없는 신세가 된다고 말합니다. 아무리 사람들이 안타까워서 울지만 전혀 소용없는 행동이 될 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풍성함이 온 세상에 펼쳐졌던 그런 자들이었지만 이제는 그들이 누렸던 그 풍성함을 탈취한 자들이 나타나서 그들이 모든 걸 다 빼앗기고 울기만 하는 그런 존재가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누렸던 기쁨과 환희의 땅이 빼앗겨 더 이상 그들의 즐거움이 사라져버릴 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황폐가 되어서 슬피 부르짖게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이 모압 신당에서 제사 드리며 그들의 신께 분향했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징계하심으로 그들을 끊어버리기 때문에 그런 일이 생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진노하셨을 때, 하나님이 그들을 징계하셨을 때 그들이 자랑스럽게 여겼던 풍성하던 것들, 화려한 것들은 더 이상 몰락하고 황폐화되어서 더 이상 그것들을 보면서 즐거워할 수 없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상을 숭배하고 교만을 하는 것, 자랑하는 것, 어떤 결과가 올까요? 오늘 모압의 모습을 기억하면서 교만하고 자랑하는 일은 결과적으로 그런 신세가 된다는 것을 기억하고 오늘도 하루를 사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우리들로 하여금 깨어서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풍성한 것들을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또한 주님의 뜻 가운데 바르게 사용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 가운데 함께 없을 땅을 평화로 안정으로 번영으로 이끌어 주옵시며 대통령과 지도자들이 공의와 정의와 선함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 땅이 이 어려움 속에서 건진받으며 풍성함으로 연약한 나라들을 또 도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교회가 바로 서며 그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실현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복음을 두고 대학되는 선교사님들과 선교지를 주관하시옵시며 선교사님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땅에 이룩되게 하시옵시며 함께 나도록 동역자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붙드시고 주관하시고 함께하옵소서. 우리 교회를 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하여 신령하며 말씀으로 충만하며 든든히 서는 주님의 빛을 발하는 하나님 나라가 이룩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모든 직분자들을 기억하셔서 충성스럽게 주의를 잘 감당하며 또한 기관들이 든든하게 서게 하여 주시옵시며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 가운데 함께 하시옵시되 병으로 통달한 자들을 강건케 하시옵고 연약한 자들을 강하게 하시옵시며 부족한 자들을 하늘의 풍성함으로 채워 주옵소서. 오늘도 일터에서 공부한 자들 함께 하시옵시며 요구했거나 군에 있거나 타인자들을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과 은혜로 선하고 아름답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 묵상입니다. 모압이 이스라엘을 조롱하고 무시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교만하고 거만한 마음으로 이웃을 함부로 대할 때 하나님은 이를 어떻게 보실까요? 모압의 죄악을 심판하시는 하나님 마음이 어떻게 표현되었나요? 징계를 받아 고통당할 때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할까요? 묵상하며 기도할 수 있기 바랍니다.